다양한 분야의 과학 이슈를 과학 기자의 시각으로 집중 분석하는 사이언스 취재 파일 시간입니다.
네, 스튜디오에 이혜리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떤 이야기 나눠볼까요?
네, 코로나19 국내 첫 확진자가 나온 지도 이제 6개월이 다 돼갑니다.
예.
코로나19와의 장기전이 길어지면서 일상이 달라져서 우울감 호소하시는 분들 주변에 참 많은데요.
예.
오늘은 실제 우리 국민의 정신건강은 어떤지 점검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뭐 저만 하더라도 그 친구들을 마음대로 만나기도 좀 어렵고, 예, 집 앞에 카페에 가기에도 좀 눈치가 보이고 하다 보니까 좀 우울한 마음이 들 때가 많았는데, 특히 이렇게 코로나19로 경제적인 타격까지 받은 분들은 그 우울감이 굉장히 심할 것 같거든요.
맞아요. 네.
이번에 국민 정신건강을 조사한 내용을 직접 들고 오셨다고 들었는데 이런 내용이 혹시 반영돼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우선 이번 조사는 앞서 3월에 한 차례 실시가 됐고요. 이번에 한 번 더 진행이 되면서 그 사이 달라진 국민 정신건강 상태를 비교 분석해 볼 수 있게 된 건데요.
예.
1차 조사와 이번 2차 조사를 비교해 보면 예상대로 우리 국민이 느낀 우울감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
그랬군요.
참고로 우울감에 대한 조사는 이 조사 대상자들에게 피로나 식욕, 수면 문제와 같은 9개 항목에 대해서 0점부터 3점으로 점수를 매기도록 하고요. 이 9개 항목의 점수를 모두 더한 값의 전체 평균을 낸 건데요. 이번 2차 조사 때 우울 점수는 5.12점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1차 5.10점보다 소폭 올라간 수치인데요.
네.
참고로 2018년도에도 같은 우울 검사를 진행한 적이 있는데 이때는 물론 코로나19 사태가 일어나기 전이죠.
네.
이 당시 조사 대상자들의 우울 점수는 2.34점이었습니다.
아, 예.
이 점수를 놓고 보면 코로나19 사태 이후 우리 국민이 느낀 우울감이 평소에 한 2배 정도다라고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그렇네요.
2배 정도나요. 그러니까 정말 우리 국민 모두가 지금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다는 건 분명한 사실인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런데 이번 조사에서 한 가지 눈여겨볼 점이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코로나19에 대한 두려움을 조사한 내용인데요. 3월에 진행된 1차 조사 때와 다르게 2차 조사에서는 코로나19에 대한 두려움이 조금 줄었습니다. 이 두려움에 대한 조사 역시 두려움과 관련한 질문별로 점수를 매기게 한 다음에 각각의 점수를 합산해서 이제 평균값을 낸 건데요. 이번 2차 조사 때는 1.59점이 나왔고요. 1차 조사 결과인 1.73점보다 낮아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예.
예.
코로나19에 대한 두려움이 이전보다 줄었다는 건 자칫 방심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것을 시사하기 때문에 주의를 좀 기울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예. 자, 아무래도 코로나19 사태가 예상보다 훨씬 길어지면서 이 사태 자체에 대한 어떤 좀 그 감각이 무뎌지는 게 아닌가, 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사실 전 세계 상황을 봐도 쉽사리 상황이 끝날 것 같지 않다 보니까 방심하면 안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런데 이렇게 코로나19 사태가 길어지면 이 정신건강 문제에 대해서도 우리가 각별히 신경을 좀 써야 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번 조사 내용을 보면 어떤 집단이 코로나19로 인한 우울에 취약한지를 알 수 있는데요. 일단 지역별 조사에서는 여전히 대구가 다른 지역보다 우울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았고요.
예.
성별을 놓고 보면 남성보다는 여성에서 우울 점수가 높게 나타났습니다. 나이별로는 30대의 우울 지수가 가장 높았는데요.
예.
또 한 가지 이번 2차 조사에서 달라진 점은 지난 1차 조사 때 우울함을 느꼈던 정도가 가장 낮았던 20대의 우울감 점수가 크게 높아졌다는 겁니다.
그렇군요.
이는 이태원 클럽발 코로나 확산 등의 사례를 통해서 20대들이 체감하는 코로나19에 대한 공포, 우울함 이런 것들이 상승한 것으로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예.
전문가의 이야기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1차 조사에서 20대는 가장 낮은 우울 점수를 보였었는데 2차 조사에서는 2위로 뛰어 올랐어요. 그래서 20대 우울이 굉장히 상대적으로 증가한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20대는 좀 미래를 굉장히 준비하고 불안정한 시기인데다가 이런 코로나19의 특성이 가해지면서 굉장히 그 불안과 우울감이 증가한 것으로 보여서 이 20대에 대한 어떤 그 적극적인 그 국가적인 어떤 대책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네, 가장 낮은 수준의 우울감을 보였던 그런 20대가 이제는 좀 심각한 수준까지 올라가는 셈인데, 자, 이렇게 어떤 집단이 우울감에 특히 취약한지 이런 상황을 좀 점검을 해본다면 지원 대책을 펴는 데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성별이나 연령, 사는 지역에 따라서 어떤 사람들이 우울함을 더 많이 느끼는지를 알게 되면 이제 어떤 지원책을 펴게 될지 정책을 펴는데도 물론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예.
예.
여러 가지 내용 중에 또 한 가지 좀 우려스러운 점이 우울 위험군이 1차 조사 때보다 늘었다라는 점이거든요.
네.
우울 위험군이라고 하면 쉽게 말해서 우울감에 대한 설문조사에서 점수가 일정 점수 이상으로 높게 나오는 사람들을 말하는데, 그런데 이 우울 위험군이 2차 조사에서 18.6%로 1차 조사의 17.5%보다 더 확대됐습니다.
네.
예.
네.
또 이번 조사에서는 위험 요인으로 작용할 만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바로 폭음, 음주 비율입니다. 조사 내용을 보면 주 2, 3회 이상 술을 마신다고 답한 비율이 17.87%로 1차 때보다 늘었고요. 또 한 번에 소주 한 병이나 맥주 4캔 이상을 마시는 폭음 빈도도 주 1회 이상이 20.36%로 1차 조사 때보다 늘었습니다.
예.
이렇게 사회적인 활동이 제한된 상태에서 폭음이나 음주를 하게 된다면 아무래도 부부 갈등이나 같은 가족 문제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더욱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예.
전문가 이야기 들어보시죠.
조심하는 분위기에서 이런 음주 빈도나 음주량이 이전보다 동일하거나 증가한 부분들이 증가했다라는 것은 어쩌면은 가정 내 음주가 증가하고 있지 않을까 하는 이런 추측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또 이렇게 코로나19로 인해서 높은 스트레스를 경험하고 있는 상황에서 가정 내 음주 빈도나 양이 증가한다라는 것은 좀 관심이 필요한 사회적 문제라고 보여지는데, 특히나 이제 그런 음주로 인해서 어떤 가족 내 갈등이 심화되거나 해서 그러한 원인으로 가정폭력이나 아동학대나 이러한 어떤 그런 사회적인 문제로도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한 문제라고 봅니다.
실제로 미국이나 브라질처럼 코로나19 사태가 굉장히 심각한 나라에서는 아동학대나 가정폭력 기사가 이제 심심치 않게 들려오더라고요.
예.
근데 실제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병이 좀 들어있는 것 같은데 이럴 때 우리가 마음 방역, 심리 방역이라는 말이 있는데 일상에 지장을 줄 정도로 우울감이나 불안감이 좀 심하다면 우리가 좀 적극적으로 조치할 필요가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과 같은 재난 상황에서는 어느 정도의 우울감과 불안함은 당연하기 때문에 이 심리 방역의 출발점은 어느 정도 이를 받아들이는 자세에서 시작합니다. 그래야 좀 고통이 줄 수 있고요.
예.
타인과의 교감 또한 중요한데 직접 만나거나 지금은 모임에 참여하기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SNS나 전화 등을 통해서 다른 사람과 감정을 나누는 방법이 좀 효과적일 수 있겠습니다.
예.
집안에서 적절한 신체 활동을 한다거나 또 평소 좋아하던 취미 활동에 몰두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비록 정말 좋지 않은 상황이지만요. 어느 정도는 긍정의 힘을 갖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고요. 만약 우울감이나 불안감이 너무 심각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는 것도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혜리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